안녕하세요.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저녁 9시에 9분 동안 불을 밝히는 이벤트가 있었어요. 저도 한국 이케아에서 사온 바닐라 아이스크림 향 tea candle을 하나 켜고 이벤트에 동참했어요. 저희 집 발코니에서 바로 보이는 앞집도 주인 아주머니께서 초를 이용해 불을 밝히고 계셨어요. 옆 아파트에서도 하나둘씩 불을 밝히기 시작했어요. 꼭대기층도 그 아래층도 옆집도. 이 집은 디아를 놓아 불을 밝혔네요. 하나 둘씩 나와 불을 밝히기 시작했고 옥상에서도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작은 초를 나란히 세워놓고 불을 밝힌 옆집, 또 그 옆집, 그리고 윗집. 제 방에도 불을 끄고 작은 꼬마 전구들을 켰어요. 정말 여기저기서 하나씩 불이 밝혀지기 시작했고 저의 작은 불도 열심히 타오르고 있었어요. 저기 멀리 보이는 옆 동네에서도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이웃들이 나팔을 불며 기념을 하기 시작했어요. 아마도 빠른 정상화에 대한 기원으로 내는 소리겠죠? 다들 한 마음이 되어 코로나가 물러가길 기원하고 있어요. 사실 이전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할 때까지만 해도 이런 시국에 굳이 이런 이벤트를 해야 하나 하고 의문이 있었고, 솔직히 말하면 마스크도 안 끼고 다니면서 이런 거나 해마다 하는 이웃 주민들의 모습이나 봐야지 하는 묵는 마음도 있었어요. 그런데 막상 이벤트가 시작하고 그 공간 속에 있으면서 신기하게도 뭔가 되게 감격스럽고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진심으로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 코로나를 이겨내기를 바라는 게 느껴졌어요. 저도 저 불빛을 바라보며 온 마음으로 우리가 한 마음이 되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기를 기원했어요. 우리 모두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게 이 어려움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